순간 하나 둘 셋 화이팅!
네, 어쨌든 최근에 결혼한 따끈따끈한 새 신랑인데요. <laughs> 맞아요. 결혼이 행사라고만 하기에는 정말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더라고요. 결혼 전에는 조금 투쟁이었다면 결혼 이후에는 조금 순종이 <laughs> 되었고요. 현장에서도 예전엔 조금 즐겼다면 <laughs> 이젠 정말 일로서 잡으로서 <laughs> 열심히 해서 시청자들에게 다가가야 조금 더 많은 작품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사명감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. 네, 그랬습니다.
아유, 네, 가장의 무게가 느껴지네요.
네.
예, 진솔한 답변이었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도. 예.